오늘 살펴볼 스쿼드는 사조대로 야무지게 맞출 수 있으며 평균 오버롤이 백삼십이 나오는 그 케미 바이에른 뮌헨 금카 스쿼드 되시겠다. 먼저 소개할 뮌헨의 스트라이커 맥시즌 레반도프스키 팔 카, 지푼을 찍어주면 골결이 백사십까지 찍히며 예감의 강투까지 달려있는 맛있는 자원이다. 양발을 원한다면 비슷한 가격대인 이십삼 노미 레반과 이십삼 챔스 레반을 추천한다. 물론 뮌헨의 스트라이커 자원은 더 있다. 이씨 시즌 해리케인 오카 백팔십팔 센티미터라는 큰 키와 예감의 강투, 은카지만 확실한 골결의 슛파워까지 매우 강력한 스트라이커 자원이다. 다만 체감이 좋지 못하기에 적응이 좀 필요하다. 다음으로 소개할 뮌헨의 가성비 윙어들. 에스피엘 시즌 자말 무시알라 팔 카, 롤 시즌 킹슬레 코망 팔 카. 무시알라는 정말 완벽한 가성비 그 자체다. 육각형으로 잘 빠진 스탯에 좋은 패스 스탯까지. 금카 특성으로는 예감 또는 페마를 달아주자. 코망은 가속력이 무려 백사십이 뽑히며 속력 또한 지푼을 찍어주면 노란맛이 나오는 야무진 자원이다. 달리고 크로스 루트만 돌려준다면 약발은 아쉽지만 밥값 제대로 하는 코망이다. 이외에 추천하는 뮌헨의 윙어 자원 에프에이 시즌 프랑크 리베리 팔 카와 유로 이십사 시즌 리로이 사네 팔 카. 양발 자원을 찾는다면 좋은 속도와 적당한 공격 스탯을 가진 리베리를 강추한다. 금카 특성으로는 예감 또는 승부욕을 추천한다. 사네는 코망의 반대발 버전이다. 다만 코망은 크로스 스탯이 좋은 반면 사네는 커브와 슛 스탯이 좋다. 좀 더 공격적으로 플레이한다면 사네를 추천한다. 다음으로 추천하는 뮌헨의 가성비 공미 이십삼 챔스 시즌 말릭 틸만 팔 카. 이 친구 매우 생소할 수 있으나 스탯 하나만큼은 제대로 잘 빠진 선수다. 윙으로 써도 좋을 만큼 빠른데 백팔십칠 센티미터라는 큰 키에 좋은 슛파워까지 움직임 자체는 공미보단 스트라이커 같은 느낌인 틸만이다. 물론 또 다른 추천 자원은 더 있다. 교육 시즌 토마스 밀러 팔 카. 사실 교육 시즌은 윙으로 나온 시즌이고 공미 시즌은 디씨 시즌 토마스 밀러를 추천하긴 한다. 하지만 금카 추가 스탯을 받은 교육 시즌은 공미로 써도 충분히 좋다. 경합은 아쉽지만 골을 잘 넣어주니 추천한다. 다음으로 추천할 뮌헨의 허리 두 명. 디씨 시즌 로타어 마테우스 오카와 이십삼 챔스 시즌 레온 고레츠카 오카. 양발에 페마까지 달려있는 마테우스. 강력한 슛파워와 중거리 슛을 가졌기에 약간의 빈틈이 보인다면 그냥 강하게 슛 때리자. 최소 코너킥이다. 맥시즌 마테우스 또한 가성비이니 한번 먹어보자. 고레츠카 또한 좋은 가성비를 가졌는데 은카임에도 육각형으로 잘 빠진 스탯에 백팔십구 센티미터라는 큰 키까지 안 쓰고 싶을래야 안 쓸 수가 없는 뮌헨의 필수 자원이다. 다음으로 살펴볼 풀백 자원들. 방탄 시즌 필립 람 팔 카와 교육 시즌 요주아 키미히 팔 카. 풀백임에도 육각형으로 잘 빠진 스탯은 공격할 때의 선택지를 엄청나게 늘려주는데 속도와 스태미너 또한 야무진 람. 한번 시식이라도 해봐라. 키미히 또한 육각형으로 잘 빠졌다. 백삼십이 넘는 크로스와 커브 스탯은 윙어가 없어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게 해준다. 다음으로 뮌헨의 야무진 센터백 자원들.
홈크 시즌 데일리 블린트 팔 카와 멀티 시즌 김민재 오 카, 풀백, 수미, 센터백 모두 가능한 만능 블린트. 지푼을 찍어주면 짧은 패스가 백사십까지 나오니 회픽 걱정은 할래야 할 수가 없다. 김민재는 백구십 센티미터라는 큰 키에 파워헤더까지 달렸는데 속도 봐라. 이게 풀백 속도지 센터백 속도인가. 스태미너가 좀 아쉽긴 하지만 헤더와 몸싸움은 영티어인 김민재다. 금카 샘백을 더 가지고 싶다면 방탄 시즌 뱅자맹 파바르 팔 카, 가격이 많이 낮아진 파바르 금카다. 물론 사조팀의 일조 가까이를 박는 게 말이 되나 싶지만 센터백을 중요시하는 사람이라면 파바르를 추천할 만하다. 자매품으로 방탄 시즌 루카스 에르난데스 팔 카도 있다. 마지막으로 뮌헨의 야무진 골키퍼 이십삼 챔스 시즌 마누엘 노이어 팔 카, 맞기 적당한 키와 야무진 특성들, 깔끔한 스탯들까지 이 가격에 이 정도 능력이라면 그냥 노이어가 최고다. 비슷한 가격대인 교육 시즌 노이어 팔 카, 이십이 챔스 시즌 노이어 팔 카도 있으니 선택해서 먹어보자. 이렇게 다 맞추면 소속 팀 컬러로 바이에른 뮌헨 케미, 특성 팀 컬러로 바이언 두 번째 treble까지 받을 수 있는 사조 뮌헨 금카 스쿼드 완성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어떤가 뮌헨 한번 먹어보겠나?